이천이십사 년도 새생명교회 신년 축복 부흥 대성회 둘째 날 오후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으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이 시간에 예장합동연합총회 남부 노회장님이시자 새생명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미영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또한 새생명 교회에서 이렇게 또한 신년 아버지 축복 성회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하나님 이렇게 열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이렇게 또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은혜 받고자 하나님 저희들 이 자리에 아버지 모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렇게 또한 하나님 아버지 강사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여 이렇게 또한 먼 거리 또한 아버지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들에게 또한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그 또한 우리 또한 강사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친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하실 말씀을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또한 이틀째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어제 끝까지 또한 하나님 아버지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시고 또한 시간 시간 세워진 아버지 강사 목사님들에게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하나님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시간 시간 하나님 큰 은혜가 하나님 아버지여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한 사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그냥 왔다 가는 일이 없게 해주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받고 큰 은혜 받고 하나님 능력 받는 귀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강사 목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그 말씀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아멘으로 화답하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축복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은 하나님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큰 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 앞에 특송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박순열 전도사님 먼저 나오셔서 특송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다음은 용화순 우리 임마누엘 단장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